시간이 우리 밖에 객관적으로 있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이제 온갖 것이 같이 나타나는 거죠. 시간, <laughs> 시간이 객관적으로 있어서 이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죠. 완전히 거꾸로 되어야 합니다. 우리는 이래 생각하잖아요. 에, 시간이 이제 과거, 현재, 미래 이렇게 직선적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 과거를 경험하고 현재를 경험하고 미래를 경험한다 이렇게 생각하죠. 믿고 있잖아요. 거꾸로 한번 해봅시다. 모든 게 전도몽상이니까 거꾸로. 우리가 우리의 경험과 경험에 대한 기억이죠. 경험과 기억을 순서대로 배치합니다. 순서대로 배치하죠. 왜 순서대로 배치합니까? 그래야 어떤 사건 내지 사태가 잘 이해되고요. 어떤 사건 내지 사태가 혼동스럽지 않게 잘 이해돼, 잘 우리에게 알려져야 우리는 잘 생존하고 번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경험과 기억을 순서대로 배치하기까지 우리가 백사십억 년이 걸렸고요. 이 경험과 기억을 순서대로 배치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시간이라는 것이 마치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느껴지고 믿을 뿐입니다. 그러니까 거꾸로 된 거죠. 시간 안에서 우리가 순차로 경험하는 것이 아니고요. 우리의 경험과 기억을, 경험과 기억은 어디서 일어납니까? 의식 안에서의 테마파크다 이 말이죠. 테마파크 놀이인데 이 안에서 경험과 기억을 순서대로 배치한 부산물로 시간이 마치 있고 이것이 흘러가는 것처럼 우리가 믿게 된 것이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시간은 객관적 실제가 아니고 뭡니까? 그냥 앞뒤 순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앞뒤 순서가 없다면 시간은 멈춰버리죠. 시간을 직선으로 우리가 믿지 않고 예를 들어 순환으로 우리가 시간을 믿는다면, 그래서 이 안에서 자아가 이렇게 에, 순환하는 것이 아니고 자아가 뒤로 물러나고 이 시간 전체, 의식 전체를 자각하게 된다면 시간은 멈춰버리죠. 왜? 이미 하나의 이 순환으로서 이미 전체로 하나로 존재하기 때문에 시간은 멈춰버린다 이 말이에요.
우리가 뭐 상상 사고 실험이란 게 있죠. 사고 실험 중에 우리가 빛의 속도로 공간을 달리면 시간이 멈추죠. 왜 그럴까요? 빛의 속도에 가까워지면 에, 국, 국소적인 자아가 사라지죠. 왜냐하면 빛의 속도면 사실은 무소부재하게 되죠. 모든 순간에 모든 공간에 존재하게 됩니다. 즉 특별하게 존재하지 않게 되죠. 예. 무소부재라는 것은 특별한 존재가 아니란 거예요. 예, 전체에 존재하기 때문에. 그러면 시간이 멈춘다 이 말은 모든 시간에 존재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뜻이죠. 이렇게 얘기하면 또 뭔가 신비하고 큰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그냥 다만 이 시간이라는 것은 객관 실재가 아니고 우리의 경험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배치하는 과정에서 부산물로 발생한 것이다. 이렇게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공간이 우리의 경험과 기억의 배치 순서에 의해서 부산물로서, 부산물로서 발생하게 된 것이다. 이렇게 오히려 기존의 이해를 완전히 뒤집어서 우리가 이해할 때 이 시간과 공간의 실상을 보다 잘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. 그래서 어, 그 근대 철학의 아버지 임마누엘 칸트도 어, 시공간이 이제 감성 형식이라 그랬죠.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시공간이 우리의 인식 안에 이미 들어와 있다 이 말, 인식의 틀이다 이 말입니다. 즉 시공간적인 어떤 수단이죠. 시공간이란 수단 없이는 우리 인식, 경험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. 뒤집어 얘기하면 우리의 경험과 인식 방법, 즉 호모사피엔스 종의 특유한 경험과 인식 방법에 의해서 시공간은 요청되는 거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예, 필요한 거라서 만들어낸 거다 이 말이에요.
칸트는 불교 서적을 많이 탐독한 걸로도 잘 알려져 있죠. 에, 그래서 이 시간을 믿게 되니까, 시간을 믿게 된 것은 이제 자아가 가상의 존재라는 것을 모르, 모르는 것이죠. 자아가 가상이 아니니까 시간도 가상이 아니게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됐냐 하면 깨달음이라는 목표와 결말을 향해 가는 여정이라는 관념과 경험에 묶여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<laughs> 시간이 생겨나고 자아가 생겨나니까 자아가 시간 안에서 깨달음을 목표로 막 매진해야 되죠. 그렇게 되어버렸어요. 이게 없던 것이 갑자기 생겨나서 이상한 일을 벌이기 시작한 거죠. <clears throat> 본래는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. 없는데 그냥 단일 의식만 있는데 <clears throat> 자아가 나타나서 시간이 만들어지고요. 이러다 보니까 자아는 시간 안에서 깨달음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. 근데 이게 모순인 것이, 자아는 이미 깨달음의 결과물이고요. 또 자아는 깨달음, 깨닫는 그런 기능이 없습니다. 자아는 개체의 생존과 번식에 복무할 뿐이죠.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이 깨달음의 결과물이 이미 깨달음인 그것이 깨달음을 목표로 해서 어, 나아가는 이러한 이상한 상황이 발생합니다. 그러니까 이 백사십억 년 자연선택의 오작동이라 할까요? 일단은 그렇게밖에 이야기할 수 없어요. 이 자연선택의 이 놀라운 결과가 바로 이, 이 호모사피엔스의 이 자아의 탄생인데, 이 자아의 탄생이 구십구 퍼센트 멋진 어, 일이었지만 일 퍼센트의 오작동이 일어났다 이 말이죠. 예. 죽음이라는 것이 왔고요. 또 그 죽음을 이제 초월하기 위해서 깨달음이라는 것이 생겨나 버렸다 이 말이에요. 예. 이 오작동입니다. 일종의 구십구 퍼센트 순작동, 외에 일 퍼센트의 오작동인데, 이 일 퍼센트의 오작동이 우리에게 엄청난 고통과 공포감을 지금 선사하고